안녕, 반갑다. 5달 동안 잠수 탄 놈이다.
나 이거 어디서 봤어.
본업, 외주, 대학생활, 과제에 치여 산지 어느덧 5개월.
야야, 화면 내려.
바쁜 일정을 쳐내고 드디어 영상 만들 시간을 확보하였다. 워낙 신경 쓰지 못한 바람에 구독자 수는 푸리나로 대륙 전체를 도는 또라이는 나 하나였는지 알고리즘께서 내 영상을 간택해주셨다.
떡상 가자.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하고 이 기회를 발판 삼아 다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 응? 여보세요? 어? 뭐라고? 이 새끼 왜 거려?
아, 신규 지역 나온다고!
이런 미친! 아무튼 신버전 업데이트로 앞으로 풀어내야 할 이야기가 산더미고 밀렸던 퀘스트도 밀어야 하고, 아 갑자기 너무 하기 싫어.
야후! 너무 달아! 씨발.
그렇게 성대한 환영을 받은 후 이번에 열린 이벤트를 확인하는 중 유독 화려하게 우릴 맞아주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들판 따라 예쁘를 찾아서 바로 5성 상시 캐릭터 선택권이다. 가끔 해등절 같은 큰 이벤트에만 겨우 4성 선택권을 뿌리던 원신이 이번에 이례적으로 5성 선택권이란 파격적인 보상을 들고 왔다. 5.0 업데이트 직전까지 큰 성과가 없던 원신이었기에 이번 업데이트에 많은 걸 걸었다는 것 같았다. 그래서 이번엔 이 중에서 캐릭터를 골라 저번 나히다 영상처럼 캐릭터 바이럴을 해보려고 한다. 어디 보자. XY 염색체 1, 2. 자기가 점성술사인 줄 아는 정신병자, 이미 4돌까지 해먹은 죽순.
전능하신 외고의 원석의 빛으로 날 보호하시고 저 작은 악마에게서 날 멀리 두시며 반찬장 픽업으로 날 인도하소서.
그렇게 소거법으로 남은 건 데히야와 진.
에이, 이건 데히야 가야지.
응? 어째서? 저걸 참아? 그렇게 정해진 캐릭터는 데히야. 사실 외형도 외형이지만 진을 대체할 힐러가 있기도 하고,
아, 존나 이뻐.
주먹으로 싸우는 화끈한 전투 스타일과 카리스마 넘치는 원소 폭발 컷신도 마음에 들며 무엇보다 이번 선택권으로 핵심 돌파인 1도를 찍을 수 있기에 엄연히 합리적인 판단으로 선택한 결정이다. 합리적인 판단으로 선택한 결정이다. 어쨌든 제대로 된 소개부터 시작하자. 데히야. 수메르의 용병단체 도금여단의 용병이며 의리 넘치는 시원시원한 성격의 누님 캐릭터로 앞서 말했던 화끈한 전투 스타일이 돋보이는 캐릭터이다.
내주지.
저게 그 식물학대인가?
여기서 박살 내주지.
심지어 안 죽었어.
먼저 전투 스킬부터 알아보면 장판을 생성하고 그 안에서 적이 피해를 입으면 불원소 범위 피해를 준다.
이거 그냥 unlucky 따봉맨.
에헤이 조용. 영역이 존재할 때 한 번 더 스킬을 쓰면 장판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고 영역에 있는 파티 캐릭터가 받는 데미지의 일부를 데히야가 대신 받게 된다. 이때 대신 받는 데미지는 10초에 걸쳐 나눠 받는... 그거 아니야. 그거 다른 게임이야. 다른 특성으론 자체 힐링 효과가 있어 드래곤 스파인 같은 도트딜이 들어오는 맵에서도 맨몸으로 버티는 기염을 보여주기에 초반 뉴비 입장에서도 든든한 캐릭터라 할 수 있다.
여긴 사막의 밤보다 훨씬 더 춥네.
젠장 정말 든든해.
다음으론 데히야의 카리스마를 볼 수 있는... 야, 이거 아니라니까. 데히야의 카리스마를 볼 수 있는 원소 폭발을 알아보자. 데히야가 적에게 칼기 펀치 칼기 펀치 칼기 펀치 칼기 펀치 칼기 펀치를 날려 공격력과 HP 기반 불원소 데미지를 입힌다. 특징이라면 애써 뽑은 무기를 집어던지고 죽방을 꽂아버린다. 그거 어차피 남는 거 대충 던져준 거잖아. 아니야, 나름 공손히 줬어. 두 손으로. 종합하면 데히야는 메인 딜러보다 서브 딜링과 탱킹을 동시에 하는 탱커형 서브 딜러로 볼 수 있다. 증발이나 과부하, 융해, 연소 관련 딜러가 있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선택이라 생각한다. 그 외에도 다른 데히야의 매력은 많은데 털털한 누님 캐릭터란 이미지와 다르게 대기 모션에선 화장품을 만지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점이 갯모에로 다가와 캐릭터 소비 욕구를 자극한다. 와, 되게 덤덤하게 십덕 같았어. 그리고 또 다른 매력은 어렸을 땐 정말 소심하고 귀여웠다. 와, 이건 범죄자 같았어. 마지막으로 돌파까지 한 만큼 메인 딜러로서 기용할 수 없을지 연구해볼 예정이니 많은 기대. 아이 잠깐. 아 왜 뭐 또 똥 같은 거 만들려는 거지. 에이씨 들켰다. 야 너 이 새끼.